이건 양극화라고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계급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이런 것들이 갭이 커질 수 있는 부분들이 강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하늘티비의 의정부 한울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도령님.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국운을 좀 여쭤볼까 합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 벌써 국운의 운기가 밝아왔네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우리가 보통 우리 옛날의 말처럼 을씨년스럽다 했던 것처럼 여러 가지 어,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그런 해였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정치적인 이슈라든가 사회적인 이슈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슈에 있어가지고 참, 아, 역시나 을사년은 우리나라, 어, 대한민국에 되게 좀 어려운 해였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해였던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병오년을 또 한번 살펴봤는데, 자, 병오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자연 형상학적으로 한낮에 점심때 태양이 이렇게 빵긋 이렇게 밝게 뜨는 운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늘 높이에 한, 태양이 떠 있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그렇게 되는 부분들이 어떠한 우리나라의 국운으로 펼쳐질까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자, 일단은 잠깐만, 한울도령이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댓글에 소원을 적어주세요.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흐름이 굉장히 빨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밤에 활동하는 것보다 낮에 활동하는 것이 빠르죠. 그래서 양기가 충만할 때는 우리가 많은 변화를 가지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날씨가 더우니까 옷을 벗기도 하고, 조던적으로 이제 기존에 고착되었던 부분들을 이제 해소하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흐름이 굉장히 빠르게 일어난다. 순간적으로 딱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병오년 같은 경우에는 과정이 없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바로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려고 운동을 막 했어요. 근데 아무런 과정에 그런 점진적인 결과가 없다. 어느 순간 딱 보니까 살이 쫙 빠져 있는 그런 느낌으로 과정이 없이 온전히 결과로 바로 다이렉트로 굉장히 빠르게 흘러간다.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인 부분에서 성취가 그렇게 크지는 않겠죠. 소소한 성취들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병오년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일에 몰두하기보다 굉장히 빠르게 박리다매로 소소한 결과들을 두루두루 끌어안아야 되는 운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서 여러 가지 분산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태양이 빵긋 뜰 때 우리 뭐 하면 좋아요? 빨래 널면 굉장히 좋죠. 그래서 빨래를 넣는 게 굉장히 좋다는 게 뭐냐면 살균, 정화 그런 이제 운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태양을 많이 쬐야 건강해진다 그런 말 듣죠. 뭐. 그래서 이런 양기가 충만할 때는 우리 국민들의 건강수도 굉장히 높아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좀 아프신 분들, 병원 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병오년에 호조의 운기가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해가 빵긋 떴으니까 우리가 사람들이 좀 감정적으로 이렇게 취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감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펼쳐질 것이다. 딱딱했던 사회가 좀 따뜻해지고 뭐 주변 사람들과 유대관계가 깊어지고 이런 부분이 있겠지만, 이제 우리가 사회적으로, 음지적으로, 범죄적으로 봤을 때는 충동적인 뭔가 사건, 사고, 범죄도 많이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태양의 불빛, 이제 화, 불의 특성이 뭐냐면은 불과 불을 이렇게 맞대면은 불끼리는 절대 싸우지 않아요. 그냥 하나의 큰 불이 돼버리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같은 경우는 집단적인 어떠한 형태가 많이 일어날 겁니다. 음, 평소에는 화합하지 못했던 이제 어떠한 이제 경쟁하던 뭐 회사든 사람이든 국가든 이런 부분들이 화합해서 어떠한 큰 단체를 이루는 형태로 많이 발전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과도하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집단 이기주의적으로 개인주의적으로 발전할 수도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병오년에 전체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이미지 트레이닝을 제가 시켜드린 거고요. 이제 경제적인 부분, 사회적인 부분, 정치적인 부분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울도령이 월요일부터 금요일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소통하시고 오방기와 신점도 이용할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 가장 먼저 말씀드릴 부분들은 뭐니 뭐니 해도 경제적인 부분 관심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우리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아까 이제 제가 아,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단체 규모의 뭔가 화합하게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유럽을 가면 여러분 뭐 유로화라고 해가지고 하나의 화폐를 가지고 여러 국가를 돌아다니면서 환전 없이 이렇게 쓰고 다니죠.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도 내년에 어, 예를 들어서 중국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다양한 이제 주변 국가들과 화폐적으로 뭔가 스와핑이 일어난다든가 달러화 같은 그런 스테이블 코인이 일어난다든가 다른 우리가 금전 화폐의 다양성이 생기게 되는 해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가 뭐 이런 이제 통화 화폐라든가 이런 개념을 잘 아시겠지만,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뭐 그게 뭐야 하고 넘어가실 텐데, 아무튼 내년에 그러한 일이 좀 많이 일어나게 된다. 우리가 화폐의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거에 좀 관심을 가지고 귀 기울이신다면은 어, 차익을 얻을 수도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대한민국의 원화 가치가 뭔가 계속 떨어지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보다 뭐 경제 규모가 크고 지디피 순위도 높은 나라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입장에서는 장기 지향적인 뭔가 플랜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런 플랜들은 지금 당장에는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거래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가 조금 신경이 쓰인다. 금리라든가 뭐 환율이라든가 인플레이션이라든가 물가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신경이 쓰인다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뭐냐면은 그런 말이 있거든요. 태양이 강하면 강한 만큼 그늘도 깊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태양이 이렇게 반짝 뜨니까 이제 음지의 기운들은 더 음지로 들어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병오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계급화가 딱 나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두 가지로 어느 정도 잘 사는 사람들의 그룹과 못 사는 사람들의 그룹이 완전히 계급처럼 딱 박히는 그런 형상들이 고착화가 될 확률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느 정도 상위권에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경제적으로 부를 쓸어 담을 수 있는 기회를 갖출 것이고요. 반대로 그 반대편에 있는 조금 이제 서민들 어려우신 분들은 점점 더 삶이 핍박해질 것이다. 이건 양극화라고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계급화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이런 것들이 갭이 커질 수 있는 부분들이 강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국가적인 차원에서 높은 이제 정치인분들이 알아서 하실 거라 믿고 뭐 저는 이제 운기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부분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울도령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알아볼 부분들은 이제 사회적인 부분에서 좀 알아볼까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 경제적인 부분은 조금 이제 날카로운 부분이 많았죠. 그래도 다행스럽게 사회적인 부분에서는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굉장히 감정적으로 따뜻해지는 그런 온기가 오게 됩니다. 제가 요즘에 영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영어를 배우고 있는데 참 영어라는 언어가 어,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눈만 마주치면 스몰 토크를 하고 사람들과 유대관계를 맺고 하는 그런 언어의 문화의 중심에 있거든요. 근데 왠지 모르게 한국말은 딱딱해요. 눈 마주치는 사람한테 인사 한번 하기도 그렇고 누군가한테 따뜻한 배려나 베풀기도 굉장히 삭막한 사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러지 않았거든요. 이런 딱딱하고 차가운 뭔가 분위, 사회적인 분위기를 우리나라가 좀 따뜻하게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 뭐 기부를 한다던가 비영리 활동을 한다던가 자선 활동을 한다던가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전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것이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다 보니까 음지에 있는 부분들 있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정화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정화가 뭐냐면은 음지에 있는 우리가 뭔가 범죄라던가 어, 예를 들어 마약 사건이라든가 도박이라든가 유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한번 이렇게 꺼집어내 가지고 살균하고 정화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국가적으로 봤을 때. 우리 옛날에 음지에서 활동하시는 이제 무서운 건달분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우리 국가적인 차원에서 뭐 삼척교육대 막 이런 것도 하고 뭐 정화 사업을 많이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년에는 그런 범죄적인 부분, 유흥적인 부분, 뭐 도박이나 마약 이런적인 부분을 다 드러내서 뭔가 살균하고 정화하는 일들이 필히 일어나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는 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굉장히 따뜻하게 되고 음지의 그런 문화들을 한번 정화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 다 좋은 것들이죠. 근데 또 한 가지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대응할 일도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내가 무언가 조금만 불편하더라도 시위라든가 집회라든가 노조 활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극성을 이루게 됩니다. 어떠한 이제 불만을 제기하고 집회, 시위, 노조 이런 거 분명히 저는 필요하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선을 넘지 않는 것, 정도를 넘, 넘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서비스업계에서 일하시는 분들, 뭐 텔레마케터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거예요. 영업직 하시는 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너무 감정적인 대처를 하지 않도록 이성적으로 차갑게 대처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뭔가 선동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국민들이 좀 각별하게 좀 이제 경계를 해야 되는 그런 운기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정치적인 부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뭐 진보냐 뭐 보수냐 뭐 누가 유리할 거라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일어나는 형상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요, 어떠한 집단이 정치적으로 주를 이룬다면요, 이 주가 모든 것들을 다 해나가는 형상입니다. 이 주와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커져서요, 이 주에 포함되지 않는 부분들은 다 어느 정도 소거가 되는 그런 운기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단체화가 크게 크게 진행이 된다. 그래서 주는 더 커지고 부는 더 작아진다. 요 정도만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떤 힘의 균형이 동등할 때 뭔가 우리가 더 좋다고 하죠. 시장에 가서도 막 사과 같은 거 살 때도 어떠한 집단이 독점을 하게 되면 가격이 <laughs> 올라가잖아요. 퀄리티가 떨어지고. 그래서 우리는 적정하게 경쟁을 하면서 퀄리티도 올라가면서, 그쵸? 소비자 가격도 내려가고 어, 실, 실용성 있는 그런 소비를 하는 걸 원합니다. 근데 아마 이천이십육 년은 조금 그런 실용적인 정치가 좀 어렵지 않을까. 어, 감정적인 정치, 뭔가 단체화된 그런 정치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 입장에서는 조금 세심하게 들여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울도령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 오늘은 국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벌써 이제 기대가 되는 해이긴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선에는 조금 다사다난한 사건들이 많은 해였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빵끝 떠오른 해처럼 우리 국민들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기를 한울도령도 열심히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